엄청난 경쟁을 뚫고 입사한 당신은 입사하자마자 지방으로 발령나게 됩니다. 당신은 이곳의 전력을 복구하고 기지를 수리해야 합니다. 전력을 충전하려면 글로우 전구가 필요한데 근처 식물을 채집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금방 환해지는군요. 하트 상자에도 넣어주면 회사와 연결됩니다. 이렇게요. 당신에게 새로운 레시피와 과제를 내줍니다. 과제를 완수하기 위해 돌아다니다 보면 지나가는 껌을 밟고 두꺼비 아저씨에게 빨리고 땅이 흔들리고 어깨빵을 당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과제를 완수하면 당신은 승진하게 됩니다. 아주 좋아 죽는군요. 진짜로 죽을 줄은 몰랐습니다. 승진을 축하드립니다. 당신의 승진은 회사의 발전에 이바지합니다. 노력 없이 결과는 생기지 않으니까요. 당신이 해왔던 모든 것들은 다음 세대가 물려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주어진 시간 내에 최선을 다하세요. 이 모든 것은 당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니까요. 엄청난 경쟁을 뚫고 입사한 당신은 면접을 보게 됩니다. 14,304.4의 제곱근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맞춘 당신은 탈락입니다. 저희는 회사 표준을 중시하거든요. 그 다음도, 다다음도, 다다다음도 탈락하면 당신의 차례가 옵니다. 정답을 맞춘 당신, 정말 멍청하네요. 다음 문제입니다. 당신은 14분 동안 생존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실 건가요? 수많은 과거의 텍스트로 남기 싫다면 신중하게 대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는데 creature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답입니다. 당신은 creature의 배를 채워주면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당신의 몸에서 가장 버려도 괜찮은 신체 부위는 어디일까요? 면접을 통과한 당신은 간단한 실습을 받게 됩니다. 당신은 14분밖에 살아갈 수 없기에 중요한 것들만 알려드립니다. 돌은 광물 채집기로 채굴이 가능합니다. 광물 채굴기에 파이프를 연결하면 바위가 파이프를 따라 이동합니다. 그 바위들로 피광물을 만들고 그 피광물로 피주개를 만듭니다. 공장에선 자동으로 만들 수 있는데 만들고 싶은 것을 클릭하고 파이프로 자원을 연결해주면 자동으로 완성시켜줍니다. 완성된 것은 창고에 바로 넣어줍시다. 훈련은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은 우선 하트 상자와 교감을 합니다. 교감을 마치면 아이템 추적기가 활성되는데 이를 이용하여 고철을 탐색하고 횃불을 제작하여 가리키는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가리키는 것을 분해하면 고철이 나옵니다. 그 고철을 들고 다시 돌아갑니다. 이런, 횃불이 꺼졌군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둠 속은 안전하다고 했으니까요. 새로 투입된 당신은 전력을 넣고 횃불을 제작하고 승진한 선배를 찾아갑니다. 가방에 있던 물건들을 옮기고 그대로 분해시켜줍니다.
아이템을 주기 때문이죠. 재활용은 중요합니다. 기지에 돌아와 고철을 넣으면 연구실이 활성화되는데 바로 연구해줍니다. 광물 채집기를 분해하여 바위에 설치해주면 갑자기 지진이 발생하는데 겁에 질린 당신은 동물들과 함께 도망칩니다. 이상한 울타리를 따라 이동하다 보면 공사 구역이 나오는데 거기엔 기괴한 건물들이 있습니다. 건물들을 구경하다 당신은 황급히 기지로 복귀합니다. 14분이 거의 다 지났기 때문이죠. 원활한 인수인계를 위해 기지 앞에서 대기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곧바로 발령된 당신은 전력을 복구하고 시체를 방치하고 할 일을 시작합니다. 죽음에 익숙해졌기 때문이죠. 공장에서 광물 채집기를 만들어 바위에 설치하고 공장을 만들어 설치합니다. 이런, 불이 꺼졌습니다. 가만히 기다립시다. 뒤에 나오는 당신이 전력을 복구해줄 테니까요. 마저 공장을 짓고 창고도 짓습니다. 피연료를 만들어야 되는데 피연료는 두 종류의 주괴가 필요하니 한쪽에는 피주괴 라인을 만들고 한쪽에는 중력주괴 라인을 만들어 두 개를 이어주도록 합시다. 글로우 전구는 수작업으로 모아주어 피연료가 만들어집니다. 완성된 피연료를 넣어주니 물펌프를 만들라 합니다. 전구도 내놓으라는군요. 죽을까 그냥. 물펌프엔 수정이 필요하므로 수정을 만드는 라인을 만듭시다. 물펌프도 만들면 이제 전구를 만들어 가져다 줍니다. 기지 남쪽으로 가 펑크 승려에게 빛을 선사하라 하는데 남쪽으로 내려가면 혀를 내밀고 반겨줍니다. 빛을 선사해주기 위해서 전구를 승려에게까지 이어줘야 되는데 전구를 만드는데 와이어가 필요하고 와이어는 고철 와이어가 필요하고 고철 와이어는 직원한테서 나옵니다. 당신은 고철 와이어를 무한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죽고 그 다음도 다다음도 다다다음도 죽으면 그 모든 것은 다다다 다음 사람이 물려받게 됩니다. 정말 위대한 유산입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분해해줍니다. 이렇게 얻은 고철 와이어로 와이어를 만들고 와이어로 전구를 만들어 승려에게 빛을 전해줍니다. 빛을 전해준 당신은 승려와 연결합니다. 미션을 훌륭하게 해냈군, 작은 드로이드. 하지만 나 혼자서는 지상을 복구할 수 없어. 그래서 부탁할 게 있어. 말만 해. 뭐든 해줄게. 그 전에 부탁 내용이 뭔지 물어봐야 하지 않아? 난 원래 아무나 막 믿어. 아직 배울 게 많아 보이는군. 부탁을 들어주는 대신 선물을 하나 주지. 우정이야? 아니. 돌아오면 꼭 나한테 들러. 그럼 나중에 들러. 죽은 줄 알았던 저는 기억을 가진 채 태어났고 다시 승려와 만납니다. 이 슈퍼얼팅 내 머리 터뜨리면 어떡해. 뒤질래 너? 야, 어디 가냐. 야, 아직 할 얘기 많아. 야, 끊지마, 끊지마. 아, 씨발, 잠깐만 끊지마. 아, 야, 너 진짜 다시 보면 죽는다. 서둘러 칩을 내뱉은 승려는 저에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건 회로 주스를 마셔 배터리를 충전하면 14분 이상 더 오래 살 수 있는데 그건 옆에 있는 보라 버섯을 채취하여 회로 주스를 만들면 되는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당신은 이로써 자유를 얻고 스토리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주스를 얻기까지 수많은 여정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